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근데 진행을 너무 완벽하게들 해주셔가지고 제가 긴장이 좀 더 되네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뿐만 아니라 또 건축가분들도 앞에 계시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이제 한마디 한마디가 좀 조심스러워지는 상황입니다. 준비한 거는 있는데요. 이제 아까 이제 얘기하는 것들을 좀 들어보니까 먼저 제가 그냥 좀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소개 하는 그 자료들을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진행을 좀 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올해 건축 문화제의 주제는 제가 집으로 잡았어요. 근데 그 집이라는 의미가 우리가 사는 집뿐이 아니라 루이스 칸이 모든 건축은 주택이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든 어떤 시설들이 주택의 연장선에 있고 이렇게 파생된 거다. 이런 의미에서 좀 포괄하는 의미로 이제 집이라는 단어를 썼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사람들이 건축에 대해서 사실 되게 어려워한다는 거를 잘 몰랐어요. 저도 여러분처럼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하고 이제 한 30년 되다 보니까 건축 뭐 당연히 다 쉽고 알고 뭐 도면 보여주면 다 우리처럼 이해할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상당히 이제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우리가 악보를 봤을 때 음악이 상상이 안 되는 것처럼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라는 걸 좀 이제 깨닫게 됐거든요. 그래서 같은 건축이고 좋은 건축이지만 좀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어떤 매개체로서 이제 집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서울건축문화제에서 우아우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저는 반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역할이 그냥 한번 전시하고 쓰이기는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다시 재전시가 되긴 하는데 저는 그 비중이 상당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주제도 좀 복잡하시겠지만 Collage House라는 거를 좀 집어넣게 됐고요. 그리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의 소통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지금 글쎄요, 제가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한 경쟁이 좀 느껴지거든요. 저도 경쟁하는 <laughs> 사람이고 경쟁이 뭐 어쩔 수 없지만 좀 좀 축제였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있잖아요. 뭐 경쟁이 어쩔 수 없긴 하지만. 근데 그 그룹을 만들어서 하는 게 그 그룹이 완벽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의 거를 하되 그 주변의 영향을 좀 받으면 되는 정도? 혹은 그 전체를 완벽한 전체를 만들기 위해서 부분이 희생을 하겠다. 뭐 그것도 하나의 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약간 느슨한 연대라고 할까요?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경쟁을 하지만 약간 이제 좀 축제처럼 즐길 수 있는 그런 요소라 여러분이 하나를 만들지만 이제 모였을 때 하나의 어떤 전체가 되는 그런 거를 상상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오히려 소통을 강조하려고 그랬는데 더 그것 때문에 경쟁을 하시면 그거는 제가 처음에 제안했던 의도와는 조금 다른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뭐 부분과 전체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굉장히 저는 이제 건축에서 중요한 얘기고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다 동의할 것 같고 이게 철학이나 과학이나 뭐 부분과 전체가 중요한 거는 이제 마찬가지고 굉장히 오랜 논의의 역사가 있는데요. 그것들을 이번 이제 UAUS 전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느끼고 그리고 내가 만드는 것과 옆에 이웃들이 있는 것을 통해서 내가 다시 영향을 받고 이렇게 피드백을 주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해서 하나의 이제 집이 만들어지지만 그 전체는 우리가 완벽한 컨트롤을 하지 않고 내 거를 하지만 뭐 그렇다고 주변을 고려하지 않는 건 아닌 뭐 그런 좀 느슨한 연대, 그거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운영진께서 굉장히 이 시스템을 잘 만드셨는데요. 튜터님들이 아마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오히려 그냥 지금까지 해왔듯이 이렇게 부분 부분들을 만들어서 언젠가 이렇게 한 번씩 모이실 거 아니에요? 모였을 때 이렇게 탁 오픈을 해서 야, 이게 나랑 쟤네랑 뭐가 이웃이 아니고 안 맞네 하면 약간의 조정이 되고 뭐 그런 게 어떨까. 너무 자주 소통을 하다 보면 오히려 그게 일을 되게 어렵게 만들고 그리고 또 한편 이제 예측하지 못하는 전체를 좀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자생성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사례들 좀 서울에 있는 <laughs> 사례들 모아왔는데요. 근데 이제 전혀 그런 거랑 그 파빌리온 그건 상관없고 제가 그냥 시간이 있을 때 서울에서 수집했던 그런 사진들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 뭐 저렇게 하자는 건 아니지만 저는 서울에 어떤 숨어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건축가들의 역할도 크지만 또 우리 그냥 일반인들이 그냥 마구잡이로 만드는 거에도 살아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거를 여러분이 지금 요 Collage House를 통해서 만들어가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서울건축문화제에서 여러분의 역할이 굉장히 크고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요거 좀 보여드리고 얼른 마치도록 할게요. 스크롤이죠. 네. 쓸데없는 내용 다 빼고요. 제 소개 조금 하고 바로 이제 넘어갈게요. 저는 최소 3대째 지금 건축 설계를 하고 있는데요. 저 왼쪽이 저희 할아버지신데 한 30년 되셨어요. 돌아가신 지가. <clears throat> 근데 이것 때문에 인생이 좀 깝깝해진 케이스죠. <laughs> 예, 그래서 우스갯소리를 했는데 너무 심각하게 들으시네요. <laughs> 예, 어쨌든 좀 <clears throat> 좋아서 하고는 있지만 힘든 인생이다. 뭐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한번 모인 적이 있는데 저 왼쪽에 계신 또 이제 큰아버지도 돌아가셨어요. 곳에. 그래서 저 오른쪽에 어색하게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이 전데 시간이 참 빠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저는 특이하게 이제 졸업 후에 건설회사에서 제 경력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가장 재미없는 이제 아파트 현장에서 그것도 이제 시골에 그 논 한밭 한가운데 이제 짓는 그런 이제 프로젝트를 거의 한 2년 반 정도 화이바 쓰고 현장 기사로 뛰면서 이제 짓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또 짓는 거에 대한 그 좀 남다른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지저분하게 항상 현장에 뛰어다니는 게 싫었는데 어느 순간에는 이제 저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은 뭐 직영 인부처럼 일하기도 하고, 예, 건축가로 살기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전체, 예, 제가 있었던 아파트 현장처럼 뭐 우리 아파트 안에 살고 어쩔 수 없는 건데, 거기서 느꼈던 거는 강한 전체에 대한 좀 부담감, 모든 게 세팅이 돼 있고 거기에 맞춰 들어가는, 지금은 오히려 좀 달라졌는데 한 30년 전만 해도 건폐율 용적률을 거의 채워가면서 설계들을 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고, 심지어 현장에 있는 거푸집에도 넘버링이 다 돼 있어서 저걸 그대로 다음 층에 이제 올라가면 순식간에 조립을 하는 그런 지저분해 보이지만 엄청난 시스템 안에 있는 게 바로 건설 현장이고, 뭐 보니까 저 안에서도 경쟁을 하네요. 경쟁을 해서 잘하는 팀만 살아남는 약간의 이제 그런 치열한 생존 경쟁의 터이기도 한데요. 어쨌든 <clears throat> 그리고 돌아보니까 이제 아파트가 우리처럼 그렇게 엄청난 그 전체에 구속된 부분들이 아니라 다양한 예들이 또 전 세계에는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공부하던 시절은 약간 이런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저보다 선배의 장면이긴 하지만 부분이 굉장히 전체에 그냥 종속되고 별게 아닌, 개인은 항상 전체를 위해서 이렇게 구속되고 희생되어야 하는 존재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많이 달라졌다는 게 제 요점입니다. 소통의 수단도 달라졌고 여러분도 달라졌고 시대도 달라졌고 그래서 우리가 사는 도시의 대표적인 어떤 그 모습인데 서울은 아니고요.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왼쪽은 자생적으로 만들어진 도시, 오른쪽은 우리 건축가들이 설계하는 도시죠. 예, 뭐 좋고 나쁘고는 없지만 어쨌든 이제 왼쪽에 있는 자생성을 배워서 오른쪽을 좀 적용할 수 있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의 역할이 아닐까? 그게 제 요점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제 요점이고요. 너무나 유명한 책이죠. 건축가 없는 건축에 보이는 어떤 사례들 사진을 보면 거의 대부분이 이제 그 자생적인 건축에 대한 얘기들이고 여기를 보면 부분과 전체의 관계가 굉장히 대등하고 그리고 그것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전체는 또 하나의 큰 부분이 되고, 요런 것들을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이번 이제 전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소통하고 그리고 내 거를 하면서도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그런 거에 대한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Collage House라는 거를 이제 만들어 봤고요. Made in 도쿄나 뭐 이런 아주 유명한 책들을 보면 그런데 이제 뭐 <clears throat> 제가 방송 촬영차 이제 여러 집들을 다녀보면 이렇게 건축가가 설계한 훌륭한 집도 있지만 정말 판잣집에 들어가서 이 안에 <clears throat> 들어가면 이제 바지 사이로 뭐 바퀴벌레가 막 걸어 들어오고 그러거든요. 지저분하긴 한데 거기서 또 배울 게 상당히 많더라고요. 이건 상상을 하기 힘든, 우리가 이제 캐드나 3D를 놓고는 상상이 되지 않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를 보고 여러 가지를 이제 배우고 있고요. 굉장히 좀 원시적으로 그냥 집을 지어서 자기가 사는 사람도 있는데 결과물을 보니까 물론 좀 어설프지만 저는 제 눈에는 상당히 아름다운 건물이라고 느껴졌던 적도 있고요. 그리고 뭐 성철 스님의 그 무소유의 그 가장 작은 집을 보면 되게 거기서도 또 배우는 게 많았고, 여튼 이런 이제 좀 자생적인 모습인데, 저희 부모님이신데 여기 이제 너무 깊이 가니까 좀 그렇고, 두 분이 이제 공예 연구도 하시고, 저희 아버님은 이제 민족건축론이라는 책을 쓰셔서 한국 건축을 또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아들들이 아버지를 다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전 좋아는 합니다만 크게 관심은 안 갔어요. 뭐 초가, 민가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 건가 했었는데, 요새 들어서 제가 그 도시 탐구를 하면서 좀 더 저는 현대의 민가를 공부하고 그리고 연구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모아온 사진 몇 개인데요. 이거 보시면 모르겠습니다. 어떤 이제 건축 사케에서 설계하셨겠지만 사람들이 이제 개입해서 만들어낸 어떤 길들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재미있고 흥미롭고, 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어디까지가 불법이고 합법인지가 잘 구분이 되지는 않지만 이거를 미러를 해서 가운데 있는 이제 테라스랑 계단들을 만들어가는 걸 보면 좀 이 아이디어들이 상당히 기발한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이제 면적을 좀 늘려 쓰려는 그런 이제 시도들이 많기는 한데, 어쨌든 제가 의도하는 바는 여러분들이 이제 같이 협업해서 작업을 이제 할 때 이런 뭔가 예상치 못했던 어떤 퀄리티들이 나오면 좀 엽기적이긴 하지만 이런 이제 그늘막 같은 거를 만들어서 장사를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불법 증축이겠지만 아마도 지역에 이제 뭔가 빛나는 랜드마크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여튼 그 여러분이 만드는 하나의 완결된 파빌리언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그 사이에 어떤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이제 퀄리티에 주목을 하고 있고요. 근데 그거는 발견되는 걸 것 같아요. 그거를 아마 튜터님들께서 잘 가이드 해주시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을 너무 미리 선제적으로 디자인하거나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모습처럼 뭐 약간 지저분하지만 항상 뭐 공간이 주어지면 개입을 하게 돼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럴 때 어떻게 개입을 하는가가 어떻게 보면 우리 서울이라는 도시를 정의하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이 중간은 이제 제가 학생 때 했던 건데 이건 쭉 빼고요. 이런 거 보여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이제 몇 장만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그 꼬르비제 베니스 그 hospital 계획안이잖아요. 이거 계약을 하고 한 3달 뒤에 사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사망을 하지 않았으면 지어질 수도 있었던 이제 그런 프로젝트인데, 우리가 항상 보면 이제 완결된 어떤 굉장히 단단한 오브제를 설계하는 사람 같지만 결국 이제 말년에는 이렇게 집합으로서의 건축을 좀 꿈꿨던 것 같고, 굉장히 이제 그 건축 역사에서도 많이 회자되는 건물이잖아요. 근데 물론 이제 굉장히 질서 체계 하에 있지만 이런 부분과 전체의 관계를 노릴 수 있는, 그리고 하나하나의 요소들은 물론 이제 굉장히 반복적이지만 여러분들은 이 하나하나의 요소가 다 다르겠죠. 다르고 이걸 과연 어떻게 뭐 서로 잇게 할 건지 아니면 그조차 단절을 시킬 건지 뭐 그런 것들이 또 도파민이라는 또 다른 주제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로 풀 거라고 보고, 제가 이렇게 했던 이유는 그 도파민이란 주제가 상당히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걸 해석하는 거에 따라 굉장히 오픈이 돼 있기도 하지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게 과연 그 도파민이라는 거를 잘 소위 치료한다고 할까요? 그거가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를 가지고 이게 싸우기 시작을 하면은 <laughs> 이게 너무 사실 좀 피곤하고 어느 정도 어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매개 정도라고 봤는데, 그걸 이제 빠져나가기 위한 또 하나의 요소가 부분과 전체를 도입을 통해서 예를 들면 뭐 그 유명한 그 베를린의 Free University라든가 뭐 알도 반 에이크의 어떤 건물들, 예, 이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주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